위로 돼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한번 가볍게 뿌려주시고 앞쪽으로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. 모아서. 그리고 왁스 있으시면은 겉에 부스스한 거 겉에만, 모발 겉에만 좀 얘네만 들고 앞머리를 오히려 이렇게 하셔도 돼요.
어,
그리고 약간 팁인데 여기 길이 있는 부분을 살짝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. 가운데만.
아, 켜지지 말라고?
얘네가 같이 움직일 수 있게. 바람 이제 불어도 최대한 영향 없게. 손에 잡히는 부위를 겉에만 이렇게.
어,
이게 더 깔끔하죠? 고객님 약간 이거 얼굴이 작으셔서 이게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. 앞에가 또 라인이 좋으시니까.
장가 한번 더 가야겠는데. 거기는 그, 뿌려있는, 예.
응. 빡채 같은 거 하셔도 되고. 이게 지금 우리가 중간에 다 완성 안 됐는데 한 거예요. 여기 가운데 여기 첫 번째 단은 너무 길고 그 두 번째 단은 기르셔야 되는데 거긴 아직 짧아요. 앞으로 조금 더 커버력이 약간 올라갈 수 있어요. 괜찮죠? 약간 생머리 느낌도 나고. 여기는 일부러 안 말았어요, 제가. 고객님 얇은 반곱슬이라서 곱슬기가 좀 많이 올라올 것 같아서 부스스해 보일까봐 앞머리 빼고 말았거든요.